네, 안녕하세요. 지난주 오리엔테이션이 있었던 멘자 앞입니다. 이곳 마부르크는 란강이 흘러서 한국의 작은 한강의 느낌을 줍니다. 오리엔테이션을 끝으로 복잡한 일들을 다 처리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. 하지만 아직 거주지 등록이나 비자 발급이라는 큰 산이 남았는데요. 기회가 된다면 이것들 또한 리포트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월 이 주차 예고 시작합니다. 구월 첫째 주를 보내고 둘째 주는 플라스틱은 정말 필수품인가? 라는 연속 기획입니다. 한국 면적 열다섯 배에 달하는 쓰레기 섬이 그 영토를 늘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쓰레기와 함께 살 준비 되셨습니까? 일 부입니다. 커피 전문점 플라스틱컵 사용 규제에 대한 정부 단속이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. 팔월 십삼일과 십칠일에 걸쳐 서울 사전 취재를 했습니다. 단속 이 주 후의 시점에서 머그컵 사용이 여전히 잘 지켜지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. 이 부입니다. 비닐봉지를 해파리로 착각한다는 바다거북이, 그리고 이천십오 년 기준 한국의 연간 비닐봉지 사용량 백구십억 장. 플라스틱 포장 줄이기 캠페인인 플라스틱 어택이 전 세계로 퍼져가고 있는 가운데 독일의 플라스틱 포장 실태는 어떤지 직접 플라스틱을 구매해봤습니다. 마지막 삼 부입니다. 판트에 대해 아십니까? 독일의 빈병 보증금 반환 제도인데 플라스틱 병도 이에 해당한다는 점이 눈여겨볼 부분입니다. 독일의 판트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또 문제점은 없는지 따져봤습니다. 구월 십일일에 일곱 번째 리포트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